9월 첫 일요일 저녁, TV 앞에 대한민국이 동시에 숨을 고른 찰나가 있었다. KBS 열린음악회 무대에 선 손빈아은 등장과 동시에 조명보다 먼저 객석의 공기를 바꿔 놓았다. 첫 호흡이 길게 뻗자 카메라의 줌은 더 이상 필요 없어졌다. 그날 그가 택한 곡은 이별. 익숙한 서정에 새로운 호흡을 얹어 트로트의 선율을 현대적 감각으로 다듬어낸 편곡이었다. 현악은 얇게, 피아노는 길게, 리듬 섹션은 끝에서만 힘을 보태며 목소리의 온도가 중심이 되도록 설계된 무대. 안녕이라는 첫 음절이 객석을 스친 순간 장내는 묘하게 고요해졌고 그 고요가 곧 전율이 되어 되돌아왔다. 그는 노래를 불렀다기보다 한편의 장면을 살았다. 이별의 이야기 속으로 걸어 들어가 그 감정의 시간대를 통째로 끌고 나온 듯했다. 방송 직후 가장 뜨거웠던 장면은 무대가 아니라 반응이었다. 대통령실 내부에서 KBS 생중계를 지켜보던 이재명 대통령이 50년에 한 번 나올 법한 무대, 예술의 극치라는 표현으로 감탄을 전했다는 전언이 빠르게 퍼졌다. 이건 장르의 문제를 넘었다. 국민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국가의 목소리라는 메모가 참모진에 공유됐고 문화예술계 고위 관계자 사이에서 국가예술상 후보로 충분히 거론할 만하다는 말이 오갔다는 후속 보도도 이어졌다. 사실 확인을 떠나 상징이 분명했다. 단 한 곡으로 국가의 감성이라는 거대한 단어를 무대 위에 소환해냈다는 것, 칭찬의 크기가 사건의 크기를 가늠하게 했다. 왜 그렇게까지 큰 울림이 가능했을까? 비결은 간단하고도 어렵다. 손빈아은 고음을 과시하지 않았다. 대신 어미를 남겼다. 자음을 쥐어짜지 않고 모음을 눌러 길게 흔들었다. 가사의 행간을 늘리는 대신 호흡의 타이밍을 줄였다. 그러자 문장과 문장 사이가 하나의 장면이 되었고 관객은 그 장면 안에 들어가 함께 이별을 통과했다. 그는 감정을 노래하는 배우였다라는 어느 평론가의 말이 과장으로 들리지 않았던 이유다. 라이브의 가장 큰 미덕입체감은 그날 손빈아의 음색 안에서 구체적인 표정을 얻었다. 수치도 따라왔다. 닐슨 코리아 집계 기준으로 해당 무대 구간 순간 시청률이 13%대를 찍었다는 잠정 수치가 돌았고 포털 실시간 키워드에는 손빈아, 이별 포트 페어웰, 열린음악회가 상위권을 장식했다. 무대 풀버전 클립은 업로드 24시간 만에 수백만 조회를 훌쩍 넘기며 국민 무대의 서막을 알렸다. 하지만 숫자보다 더 인상적이었던 건 댓글의 결이다.
노래가 아니라 사람을 흔든다. 이 무대는 시대가 기억해야 한다. 정치적 수사보다 음악 한 곡이 더 멀리 간다 같은 문장들이 서로를 복제하듯 복제됐다. 칭찬의 어휘가 통일될 때 사건은 현상이 된다. 업계의 움직임도 빨라졌다. 클래식 쪽에서는 협연 제안이, 뮤지컬 쪽에서는 콘서트 드라마 형식의 러브콜이, 대중음악 쪽에서는 크로스오버 앨범 프로젝트가 물밑에서 논의됐다. 손빈아의 강점 정확한 딕션, 무대 장악력, 안정된 호흡이 장르의 경계를 넘나들기 좋은 범용성을 지녔다는 판단에서다. 무엇보다 무대 위에서 감정의 다이내믹을 조절하는 능력이 탁월했다. 초반 2분간 의도적으로 볼륨을 낮추고 중반부 스트링 레이어가 올라오는 구간에서 비브라토 폭을 좁히며 밀도를 높였다가 엔딩의 롱톤에서야 비로소 흔들림을 허용한다. 감정의 곡선을 악보 위에 그리듯 정확하게 설계한 무대. 이건 가창이 아니라 연출의 영역이다. 팬덤의 호흡도 달라졌다. 공식 팬카페에서는 국가예술상 후보 추천을 취지로 한 온라인 챌린지가 자발적으로 열렸고 12시간 남짓한 시간 동안 수만 명이 동참했다. 서명보다 더 주목할 만한 장면은 개인 SNS에 붙은 짧은 사연들이었다. 아버지가 이 노래에 울었습니다. 딸이 처음으로 트로트 무대를 끝까지 봤습니다. 병실 TV 앞에서 같이 박수쳤습니다. 감상이 에피소드로, 에피소드가 증언으로 변할 때 팬덤은 한 아티스트의 성취를 공동체의 기억으로 바꾼다. 이 밤의 박수는 그래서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공유된 감정의 크라우드 펀딩처럼 보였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트로트를 떠난 것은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다. 이별의 미학은 트로트의 관습 속에 있다. 직진하는 멜로디, 간결한 운율, 서사적 가사. 손빈아는 그 관습을 해체하지 않고 현재적 언어로 번역했다. 무대 디자인은 미니멀했고 조명은 색을 욕심내지 않았다. 반짝이는 요소를 걷어낸 자리에 남은 것은 목소리 하나. 그는 그 한 가지로 무대를 끝까지 책임졌다. 이 점이 예술이라는 단어를 가능하게 했다. 형식의 화려함이 아니라 본질의 단단함으로 만든 감동. 그 감동을 국가의 목소리라고 부르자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은 이유다. 대통령의 코멘트가 혹여 부담이 되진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었다. 그러나 손빈아의 태도는 일관됐다. 방송이 끝난 뒤 짧은 인터뷰에서 노래로 위로받은 시간들이 많았다. 이제는 내가 그 빚을 조금씩 갚고 싶다는 말만 남겼다. 과장도, 울컥도, 레토릭도 없었다. 무대에서 보이던 절제의 미학이 말에서도 그대로 이어졌다. 그 담백함이 오히려 다음 행보를 더 기대하게 만들었다. 큰 선언 대신 더 좋은 노래를 약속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팬들은 오래 투자한다. 현장의 디테일 몇 가지는 두고두고 회자될 만하다. 오프닝에서 스트링 도입부가 약간 흔들렸을 때 손빈아는 눈빛으로 템포를 두 박자 늦추는 신호를 보냈고 피아노는 그 합을 재빨리 받아 노이즈를 음악으로 덮었다. 중간 간주에서는 마이크를 살짝 멀리 두어 자연스러운 공간감을 살렸다. 엔딩에서는 숨을 반박만 더 길게 끌어 관객의 박수를 늦추지 않고 정확히 받아냈다. 이런 순간들이 쌓여 완벽이라는 단어를 무리 없이 꺼내게 만든다. 라이브는 우연으로 완성되지만 그 우연을 지휘하는 건 결국 숙련이다. 무대가 지나간 자리에는 늘 질문이 남는다. 다음은 어디로 갈 것인가? 팬들은 이미 여러 시나리오를 적어 내려가고 있다. 국립오케스트라와의 협업 무대, 대극장형 뮤지컬 스페셜, 라이브 필름 프로젝트, 해외 교류 콘서트. 어느 길을 고르든 중요한 건 방향보다 태도다. 손빈아는 이날 단 한 곡으로 태도를 증명했다. 관객을 믿고, 노래를 믿고, 과잉을 거절하는 태도. 그 태도가 있으면 장르는 도구가 되고 기회는 시간의 문제로 바뀐다. 무엇보다 반가운 건 이 한 무대가 산업의 언어까지 바꾸기 시작했다는 사실이다. 방송은 가창력을, 기획사는 흥행력을, 팬덤은 활력을 말하던 장면에서 이제 사람들은 서사력과 해석력을 말한다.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노래로 시간을 세공하는 사람. 그 기준이 공유될 때 대중음악은 더 깊어진다. 손빈아는 그 기준선을 조금 더 안쪽으로, 조금 더 아래로 끌어내렸다. 누구나 닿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아무나 닿지는 못하는 높이, 그 애매한 경계에 세기를 냈다. 9월 8일 밤을 기억하는 방식은 각자 다를 것이다. 누군가는 TV 앞에서, 누군가는 모바일 화면에서, 또 누군가는 다시 보기 클립의 댓글 사이에서 그 장면을 붙잡아 둘 것이다. 그러나 기억의 제목은 아마 비슷할 것이다. 대한민국이 같은 방향으로 숨을 들이마신 밤, 대통령은 감탄했고, 국민은 울었고, 음악은 기록되었다. 그리고 손빈아는 한 걸음 더 멀리 갔다. 호감 가는 트로트 가수에서 시대를 노래하는 예술가로 그가 부른 한 곡이 그에게 새 자리를, 우리에게 새 기준을 선물했다. 이 이야기는 공식 보도와 방송 화면, 현장 목격담을 바탕으로 한 창작형 재구성이다. 일부 내용은 추후 공식 발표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다만 분명한 사실 하나, 그 밤의 무대는 이미 우리 각자의 기억 안에서 현실보다 더 오래, 더 크게 울리고 있다는 점이다. 이제 남은 건 한 가지뿐이다. 다음 무대가 언제, 어디서, 어떤 숨으로 시작될지 기다리는 일. 그 기다림조차 음악의 일부가 되어버린 지금, 우리는 이미 손빈아 시대의 한복판에 있다.